안녕하세요, 임파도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오징어 게임인데, 제가 지난번에 업로드 해봤죠. 근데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 게임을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엔 좀 다른 형식으로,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 건 살짝 그 상황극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그 챌린지 형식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해볼 챌린지는 여기서 일단 한번 우승해 보는 겁니다. 근데 지난번 영상에서 안타깝게도 그 유리다리에서 떨어져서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부활, 그러니까 로블록, 로벅스 한 번도 쓰지 않고 이 게임에서 우승해 보는 겁니다. 어때요? 만약 여기서 지면은, 만약 이 챌린지에서 지면은 그 제가 제가 로블록스에서 그 아, 제가 이제 영상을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네, 일주일에 하나 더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월까지 제가 일주일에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어때요? 그러니까 제가 그 팔, 구월까지 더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게임 시작할게요. 구월까지 이제 영상을 하나, 하나 더 올리니까 제가 일주일에 두 개 올릴 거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일주일에 세 번 올리는 거죠. 구월까지. 자, 여기서 일어나고, 자, 오늘도 저기서 힘들게 매, 매달려 있는 돼지에게 경의를 포, 표합시다. 네, 경의를 표, 표합시다. 아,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모두, 아, 우리, 저에게 돈을 주실 돼지저금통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그 유튜버 돼지저금통 말하는 거 아닙니다. 아, 저 사람 부럽다. 프론트맨이라니. 근데 전 사실상 프론트맨이고 뭐고 상관없습니다. 플레이어가 제일 재밌어요. 나중에는 프론트맨으로 한번 플레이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드도. 아, 오늘도 밝게 빛나는 오늘도 뭐 아주 밝게 빛나는 돼지저금통입니다. 네. 아, 지금까지 에코를 켜두고 있었어. 아, 리버브구나. 아무튼 어, 사람들 많은 거겠지 이게? 제발 많기를 바라며. 왜냐면 이게 많아야지 살아, 어, 많이 살아남겠죠? 그래, 왜냐면 그 아무리 많이 탈락해도 그 줄어들지 않으니까. 그래야 제가 나중에 그 오징어 게임 거기 뭐냐 다섯 번째 게임, 그러니까 징검다리에서 유, 그 유행, 어, 그게 좋죠. 징검다리에서 사람이 많을수록 저는 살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이게 그나마 이게 오리지널적이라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 그거야. 그 이게 무궁화 꽃이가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아니고 어, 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아니고 그냥 빨간불, 아, 빨간불, 초록불 이겁니다.
Today we will be playing red light, green light.
그러니까 미국 무궁화꽃이 버전.
When it says green light, you can walk.
그러니까 여기서는
When it says red light, stop.
여기서는 미국이니, 여기는 미국이니까 네.
If your movement is detected afterwards, you will be eliminated. Reach the end within the three minute timer to win.
음, 시작해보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이거 다, 다. 잠깐만, 나 탈락 안 했지? 아니, 무궁화 꽃에서 죽는 사람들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 아니, 제일 쉬운 거거든, 이게? 내가 오징어 게임에 진짜 참가한다면 무궁화 꽃이가 제일 쉬울 것 같아. 오우씨. 이거 근데 프론트맨이 결정하는 거죠. 아마 그럴 거예요. 자, 아주, 아주 쉽게 통과했습니다. 아이고, 헤드폰이, 네, 이제 됐네요. 자, 다시 시작합시다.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 이게 사람들이 많으니까 저는 이제 바로 텔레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켜져라. 얍! 네, 여러분들에게는 뭐 삼 초도 안 걸렸겠지만 저에게는 오 분이 걸렸다는 거 참고하세요. 네, 사람들이, 뉴비들이 너무 늦게 와서 어쩌면 트롤일지도 모릅니다. 뉴비는 아니어도. 아무튼 저는 두 번째 게임, 달고나 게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프론트맨 없으니까, 그러면 또 프론트맨이 이거 결정하는 거거든? 달고, 달고나 모양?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할, 할 수 있는데, 이거 대부분 다, 이거 오징어 게임 보면은 동그라미, 세모, 네모, 아, 동그라미, 세모, 별, 그 다음에 우산 하잖아.
근데 내, 근데 여기가 세모였지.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 그 내용을 다 아니까 그 이걸 섞어놨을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내가 진짜 아주 옛날에 프론트맨을 해본 적이 있어. 그런데 이게 프론트맨이 결정하는 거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아무도 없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오는 게 좋- 어, 여기가 여기가 세모일 것 같아. 아마 세모가 가장 쉬운 걸걸? 근데 그래, 아까 프론트맨이 몰랐을 수도 있는데 아까 무슨 일로 뭐 리셋을 했든 뭐든 죽었어요. 아니, 우중한 꽃이 거기서. 자, 일단 자, 자, 그래서 이런 식. 어? 잠깐만, 우산이라고? 어, 그럼 여기 별 아니야? 오, 쉬운 거다. 아니, 이런 모양이 있었나? 아닌데? 아, 이거 게임이니까. 아, 이건 게임이니까 그런 걸 거야. 오, 저기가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우산이 나는 꽤 쉽거든.
In this game, you'll be making cookies.
실제든 게임이든.
Use your toothpick to carve out your cookie without breaking it.
총총.
Breaking your cookie will get you eliminated. Finish your cookie within the timer to continue.
근데 실제로 오징어 게임에서 이랬었나? 나이 제한 때문에 못 봐서. 자, 달고나를 보자. 자, 나는 뭐가 졌지? 그래. 꽤 쉬운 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진짜로 이거 달고나 깨본 적 있어요? 어우, 자, 살짝 금 같다. 오오오. 이러면 안 되죠. 천천히 이러도 이렇게 하도록. 어? 나 산 거지? 나 산 거야? 나 살았지? 산 거지? 살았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니, 그래도 다 깨지 하던데 갑자기 이렇게 되네. 이상하다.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자. 아, 아니, 달고나가 우산 걸린 사람, 아니, 이거 꽤 마, 사람들이 꽤 많이 살아남았다? 자, 이 사람 하는 거 보고, 이 사람이 마지막 사람인가? 아니다, 난 저 사람, 어? 깨트렸나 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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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자, 이제 몇 명이 남았을까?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제 이걸 반으로 나눌걸? 왜냐면 이게 그, 이제 다음 게임이 줄다리기니까 아마, 아마 그럴 거야.
자, 이제 빨리 문을 엽시다. 잠깐만, 이제 반으로 하면 그 대략 그, 그 반으로 하면 반으로 하면 대략 그 칠? 아마 그 정도, 칠. 그래, 대략 칠. 그러면은 일곱 명, 그 다음에 다음 게임에서 또 반이 줄을걸? 왜냐면 다음에 그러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은 이거 징검다리 못 살아남습니다, 이거. 아니면 진짜 운이 좋으면은 오 대 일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어. 그 팀, 그 섞는 게 이게 가끔 엔피씨가 고장나서. 자, 저는 팀 원. 네, 우리 팀은 세 명이네요. 하, 안 돼. 아, 다 세 명이네. 그러고 보니까. 하하. 자, 우리 먼저겠죠? 왜냐면 우린 팀 원이니까. 자, 이거 지면은 저 진짜로 이제 유튜브를 그 팔월이 이제 끝날 때까지 해야 되는. 이거, 이거 검, 빨간색에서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근데 이거, 여기, 이거, 이거, 여기 그린 그 초록색에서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긴단 말이에요. 이거 보여요? 점수? 이거는 그 빨간색에서 하면 영 점이에요. 영 점. 아, 이겼습니다. 이제 한숨은, 한숨은 돌릴 수 있겠죠. 아, 이 사, 이 중에서 그 배짱이 많은 사, 많은 팀원이 있는 사람들이 이겨야 돼. 왜냐면 이거 배짱이 많은 사람들이 그 징검다리를 이제 막 함부로 가거든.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세 명만 살아남겠네요, 이거. 네, 세 명만 살아남아요. 왜냐면 다음 게임이 그, 다음 게임이 그거잖아. 구슬치기. 아, 그 중에서도 배짱 많은 사람들이 이기길. 팀스에 아주 쉽게 졌네. 와. 나는 왜 계속 뛰고 있니? 잠깐만. 나 지금 키보드에서 손 뗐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마법이란 겁니다, 이게. 여러분. 아니요, 그냥 오류일지도. 잠깐만, 지금 몇 명 살아남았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여덟 명이 살아남는다고? 아, 그러면 두 명이 더 살아남은 건가? 그래, 두 명만 더 살아남으면 여덟 명, 이제 네 명이 살아남겠네요. 뭐 좋은 게 있는 거지. 잠깐, 한 명 지금 나갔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아, 여섯 명이구나. 아니구나. 누가 로벅스 써가지고 다시 들어오면 좋겠다. 그러면. 아, 징검다리가 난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제일 힘들고, 제일.
어렵고 제일 운이 필요한 게임이지. 그 다음에 징검다리는 막 무작위로 섞어 놓잖아. 근데 이거 홀짝 게임은 있지. 이거는 무작위로 섞여두지 않고 이거는 계산력이 필요한 거야. 계산력. 예를 들어 막 한번 초를 호를 하면은 그 호를 한, 어, 그 상대는 만약 하- 상대가 멍청하다면 다시 호를 하겠지. 왜냐? 그, 그 상대가 내가 호를 했으니까 이제 다시 짝을 하겠지라고 하는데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당연히 그 당연히 다시 호를 골라야 되는 거야. 이렇게 계산을 대충 할 수 있어. 음, 바로 홀짝. 자, 모두가 이거를 잘 했기만 하면 음, 차라리 이거 엔피씨랑 하면 좋을 텐데 말이지. 안 그래?
Today you will be playing marbles with your partner.
아니 이게 세 명만 살아남아서 이게 아 힘들어요.
To win, knock out half of your enemy's marbles. If no one has won after ten rounds, whoever has the most marbles will win. Refusing to play will get you eliminated.
자, 이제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방금 읽고 저는 그냥 화끈하게 그냥 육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제가 지면은 제가 이걸 이, 이를 남겨줘. 아니. 자, 제발. 제발 홀로 골라라. 그럼 나 이긴다. 어? 나갔는데요? 제가 이긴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 내가 이긴 거 아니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설마 나 죽는 거 아니지? 음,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나 이긴 거지? 뭐, 네 명이 <laughs> 이겼습니다. 레전드다. 제 얼굴 있죠?
네, 이제, 이제 다섯 번째 게임인데 이게 제일 어려운 거. 아, 제가 제일 자신 없는 거 바로 징검다리. 징검다리가 그 운빨이 제일 필요한 게임이에요. 네, 제가 아, 앞서 말했듯이 그 홀짝, 그러니까 홀짝 게임들은 구슬치기는 그 계산만 잘하면은 이길 수 있어. 근데 이거는 무슨 말인지 알지? 자, 누가 먼저 갈 것이냐? 난 당연히 아니다.
All of you must cross the glass bridge to win this game. One of the glass panes on each side will be made of tempered glass, while the others will not. If you fail to cross the bridge in time, you will be eliminated.
또 잠깐만. 영어로 The person who goes first, I will give, give Robux code code in secret chat. 아, 못 말하네. 어, 잠깐만. 어, 한 명 죽었어. 아, 이거 필요 없고 지금 제일 필요한 거는 이 green light입니다. 이 green light가 이게 유지에 비추면, 비치면은 어, 저기다. 비치면은 맞다. 아, 이게 안전하다. 어, 저 사람 뭐야? 점프 skill이 아주 부족한 사람인가 봅니다. 근데 이거 나 이거 두 다리 여기다 쫙 하고 걸어갈 순 없나? 자, 어떤 용감한, 잠깐만, 저기였나 저기였나? 저기 없길 바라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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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저기 맞고. 어?